안녕하세요, 씨드래곤입니다. 자, 지금 XRP 가격은 업비트 기준으로 2710원, 오늘 하루만 놓고 보면 0.5%에서 조금 더 올라온 상태이고요. 딱히 급등도 아닌데 그렇다고 무너진 것도 아닌 바닥에서 옆으로 움직이는 흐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차트 먼저 볼게요. 우리가 보는 이 구간 11월 중순부터 계속된 하락 흐름 끝자락입니다. 최근 며칠간 하단에서 눌려 있으면서도 더 안 밀리고 버티는 모습 보여주고 있어요. 이게 크게 빠지지 않는데 또 바로 튀어가지도 않는 애매한 조정, 박스 구간에 들어가 있다는 거죠. 좀 더 쉽게 얘기하면 지금 XRP 바닥 근처에서 가만히 누워있는 상태예요. 일봉 차트 기준으로 가격 볼린저 밴드 하단이 2601원, 바로 그 위에 지금 XRP 가격 2710원, 여기서 왔다 갔다 하고 있죠. 위로는 볼린저 밴드의 중심선, 이동평균선 21선입니다. 2820원. 지금 가격 2600원에서 2800원 사이에서 갇혀 있어요. 이걸 박스권 흐름이라고 이야기하는 거죠. 조금 더 확대해서 4시간 봉 기준으로 조금 더 확대해서 4시간 봉 기준으로 볼 건데요. 이런 흐름이 더 또렷하게 보입니다. 2720원, 2719원, 2751원, 2750, 2763원. 이 구간 다 겹쳐져 있는 구간이라서 지금 XRP 단기적으로도 눌림보다는 막힘이 많은 자리에 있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2800원 강하게 뚫어주면 이 흐름이 바로 바뀔 수 있는데요. 지금은 아직 그 정도 힘이 없는 거죠. 기술적으로 MACD 신호 좀 재밌습니다. 며칠 전까지만 해도 마이너스 10 근처까지 떨어졌었죠. MACD 지금은 플러스 구간으로 돌아왔어요. 골든크로스 나오면서 양수 구간에 들어왔는데 하락 에너지가 줄고 있다는 이야기가 됩니다. 아직 매수 전환까지는 아니지만 이제 그만 좀 내려가라, 이런 신호점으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RSI도 44.89, 44에서 45 사이죠. 중립 구간에 가깝죠. 과매수도 아니고 과매도도 아닙니다. 하지만 힘이 없어요.
방향을 아직 못 잡았다는 뜻이고요. 차트만 봤을 때 지금 XRP 크게 움직이기 직전의 정지 상태에 가깝습니다. 거래량 같이 봐야 되는데요. 최근 일주일간 보면 확실히 거래 줄었습니다. 이런 구간 보통 개인들이 빠져나가고 고래들끼리 눈치 싸움하거나 물량 정리하면서 물타기냐 손절이냐 고민할 때 나오는 패턴이에요. 마지막으로 큰 틀에서 보면 지금 이 구간 상방보다는 하방 리스크가 적고 상승은 아직 기다려야 하는 자리로 보입니다. 다만 2600원 아래로 다시 한번 훅 밀리는 흐름 나온다고 하면 그게 눌림목 매수 기회가 될 수 있겠고요. 반대로 2800원 이상 강하게 돌파하는 양봉이 나오면 눌려있던 매수세 다시 들어올 수 있습니다. 이런 구간일수록 실시간 대응이 어려워요. 괜히 손대서 물리고 안 들어가면 올라가 버리죠. 그래서 지금같이 갈피가 애매할 때 단타보다는 구간별로 나눠서 분할 매수 전략 세우고 진입하시는 게 좋아요. 그리고 이런 타이밍은 특히나 고래들이 물량 수집하는 시기일 수 있습니다. 실제로 고래 지갑의 움직임이나 파생상품 청산 데이터를 보면 지금이 차트를 믿고 있는 구간이 아니라 정보로 먼저 움직이는 사람들만 이기는 구간이 된다는 거 확실하게 느낄 수 있는데요. 차트 결국 지나고 보면 다 보입니다. 하지만 저희가 수익을 보려면 실시간으로 대응을 해야 되는 거죠. 그래서 이런 흐름 혼자 하시기보다는 실시간으로 정보가 공유되는 곳에서 같이 대응하는 게 유리합니다. 자, 이어서 기사 보실 건데요. 오늘 시장에서 가장 많이 돌고 있는 뉴스 이 내용입니다. 스탠다드 차타드 그룹의 은행이 XRP가 2026년까지 8달러 간다. 그러니까 지금 시세보다 약 330% 이상 오를 수 있다는 전망을 내놨어요. 근데 이게 단순한 감이 아니고요. 근거를 제시했습니다. 첫 번째, SEC가 리플 소송을 끝까지 끌고 가지 않고 항소를 철회했다는 점, 법적인 불안 요소를 없앴다는 거예요. 두 번째, XRP 현물 ETF가 승인될 가능성, 이 두 가지를 기반으로 예상을 했다는 거예요. ETF가 뭐냐? 쉽게 말해서 기관들이 정식 루트로 XRP를 살 수 있게 열리는 창구 같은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지금 암호화폐를 그냥 거래소에서 사고 파는 방식으로 저희는 사고 있죠. 그런데 ETF가 생기면 연기금, 보험사, 기관 펀드 이런 자금들이 XRP 시장으로 들어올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 하나가 더 있는데요. 그런 자금이 들어와서 XRP를 사게 되면 장기 보관하게 되니까 자연스럽게 시장에서 돌아다니는 XRP 수량이 줄어드는 거죠. 수량이 줄어들죠. 실제로 이미 3억 5천만 개 이상 XRP가 ETF 관련된 수탁 계좌로 빠져나갔다고 해요. 쉽게 말해서 지금 돌아다니는 XRP 점점 줄고 있는 겁니다. 거래소에서 사라지고 장기 보관하는 쪽으로 이동을 하는 거죠. 이거 뒷받침해주는 데이터도 나왔습니다. 현재 글로벌 거래소에 남아있는 XRP 수량 약 15억 개인데 이게 2025년도 기준 가장 낮은 수준까지 지금 내려왔다고 합니다. 심지어 최근 몇 주 동안 7억 5천만 개가 거래소에서 빠져나갔다는 얘기도 있어요. 즉, 살 사람은 늘어나는데 팔 수 있는 물량 점점 줄어들고 있는 구조가 되고 있다는 거예요. 이런 흐름이 지속되면 어떤 일이 생기느냐? 수급의 불균형이 생기겠죠. 그건 공급의 부족으로 연결이 됩니다. 공급이 부족해지면 결국 XRP 가격이 급등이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어떤 분석가는 이런 추세면 2026년도 초에 공급 충격이 올 수도 있다, 이렇게 경고를 했습니다. 그리고 그 와중에 주목해야 될 게 클라리티 법안입니다. 이 법안은 미국에서 암호화폐가 증권인지 상품인지 이걸 명확하게 구분해주는 기준을 만드는 법인데요. 만약에 이 법안이 통과되면 XRP는 더 이상 불확실한 자산이 아니라 제도권 안으로 들어가는 금융상품이 될 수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그동안 XRP에 투자하지 못했던 기관들이 이제는 법적으로 아무 문제 없이 투자를 할 수 있다, 이렇게 판단하고 들어올 수 있다는 거죠. 지금은 법적 리스크가 끝나지 않아서 눈치만 보고 있던 곳들도 XRP에 진입을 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이미 많은 분석가들이 이런 흐름을 보고 있어요. XRP는 기술 혁신이 필요한 게 아니고요. 이제는 승인이 필요한 단계라는 겁니다. 기술은 다 갖췄고 인프라도 이미 다 깔렸고 규제만 풀리면 바로 기관 자금이 들어올 수 있다는 거죠. 그리고 리플의 인프라 50개국 이상 연결이 됐다고 해요. 100개 이상의 기관이 XRP를 실사용 중이라고 합니다. 정리하자면 지금 XRP를 둘러싼 키워드 세 가지로 볼 수 있는데요. 첫 번째, 공급의 감소.
두 번째, 기관 자금은 대기 중이다. 세 번째, 법적 불확실성 해소 흐름이 이미 마무리 단계에 들어섰다. 이 조합이 맞아떨어지면 지금처럼 잠잠한 차트가 갑자기 움직이는 순간 올 수도 있는 거고요. 그게 언제일지 정확히 알 수는 없지만 그 타이밍을 놓치지 않으려면 지금부터 시장 구조를 계속 추적해야 합니다. 이런 정보 기사 나오기 전에 먼저 도는 경우 많고요. 해외 트레이더들 사이에서 먼저 움직이는 경우 더 많습니다. 그래서 실시간으로 이런 흐름을 정리해서 알려주는 곳이 있으면 좋은 거죠. 뉴스는 하루 늦게 저희가 보는 거고요. 차트는 다 지나고 나면 반응이 옵니다. 그러니까 이런 구조가 미리 보이는 사람들끼리 정보를 교환하면서 실시간으로 대응하는 게 결국은 수익이 되는 거죠. 자, 공유방 들어오시는 방법 살펴볼 건데요. 영상 아래 더보기 클릭하시거나 댓글창 열어보시면 링크가 두 개가 이렇게 나옵니다. 하나는 무료 정보방 모바일 참여 링크, 하나는 무료 정보방 PC 참여 링크. 모바일 링크는 클릭하셔서 전송 버튼 하나만 눌러주시면 끝. PC 참여 링크는 전화번호하고 무료 혜택 받고 싶으신 무료 혜택 선택하신 후에 전송 버튼 눌러주시면 이것도 끝입니다. 간단하죠? 자, 그리고 저희는 100% 무료로 공유방 운영하고 있어가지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정중하게 부탁드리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